가볼까? 내 체력이 달 거라 생각하나. 날 때려라. 때려봐라! 날 때려보아라! 내가 죽을 것 같아. 맞아 줄게. 날 때려봐! 샷! 컷! 아, 좋았다. 아, 훌륭하다. 좋네요. 아, 아주 좋네요. 약간 변태 메타 완성. 또 메타 하나 개발했네요, 우리가. 자, 소르베오의 피, 그 다음에 Gatling gun meta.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약간 일명 좀비 메타. 근데 이게 필드에서 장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사실상 여기서 에이케이 같은 총이 하나 있는 게 제일 좋아. 아니다, 그냥 이것만 쓰는 게 낫라나? 그러니까 보조용 에이케이 하나, 갈래총탄 이거 되죠? 보여줄까? 이게 되는데 굳이 이걸,
정답 무기고 뭐고 일단 날개부터 사기다.
그건 인정. 그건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그냥 이것만 쓰자. 어. 뭐 다른 게 필요 있나? 어. 그냥 뭐 장전 오래 하지 뭐. 때려, 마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마음껏 때려. 어. 나 때려. 어, 때려. 그러니까 위력을 좀 올려야 돼. 위력을 좀 올려줄 템이 좀 보충이 되면, 돈이 사만 원이면 솔직히 이제 돈 필요 없거든, 별로. 그래도 많이 모아둡시다. 어, 많이 모아두고. 어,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어, 때려. 응, 나 때려. 어, 때렸어? 어, 또 때려. 어.
어, 때려, 때려. 어. 야, 이거 쩐다 진짜. 때려, 때려. 어, 얼마든지 때려. 어. 버그 써요. 신고 좀. 버그 아닙니다. 메타예요, 메타. 나와, 나와, 나와. 우히! 어, 왔어 친구들. 때려. 어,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때려봐. 어. 야, 피 안 달았죠? 어. 피가 달았나요? 어, 피 안 단 것 같은데. 어. 내 피가 달았나? 어. 피가 안 단 것 같은데. 아, 애들이 딜을 너무 못 넣잖아. 어? 빰빠밤빰. 제발 여기서 에이케이 팔면 진짜. 아, 에이케이는 없네. 아, 아쉽네요. 딴 건 뭐 없고. 이거를, 야, 기다려. 다 사, 다 사. 이거 다 사. 돈 졸라 많아. 나 지금 돈 얼마 있냐? 잠깐만, 친구, 스팀 친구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야, 여기서 가자. 여기서 핫, 핫, 핫 가라! 현재 축복? 괜찮은데? 이것도 원래 마이너스 되는 요소가 있었는데 마이너스 되는 게 없어졌네요, 이게. 어. 좀 애매한데? 그래도 뭐 둡시다. 일단 킵. 일단 킵. 덩굴검 버렸어요. 지금 이미 버림. 이미 버림. 고급 피스톨. 아, 난 이게 좋은 게 나온 적이 없다. 에이케이! 끝났다. 야, 게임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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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셋. 아, 에이케이. 아, 게임셋, 게임셋. 아, 가차, 가차. 아, 에이케이. 아, 우리 비바라기 너무 고맙습니다. 아, 띠용.
이거 재장전 로보 카엔인가 있으면 진짜 좋은데. 좋아, 좋아. 갈래총탄하고 바꿀 게 일단 스피드 리로더는 아니고, 스피드 리로더를 이게 여기서 한 번 더 조합할 수 있어. 한 번 더 가차를 해도 어, 내 피 안 달아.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때려라, 얘들아. 어, 때려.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어, 때려봐, 때려봐. 맞아줄까? 어. 어, 또 때려, 또 때려. 왜 못 때려, 못 때려. 때려, 때려. 어, 때려라. 어, 때려라니까. 음, 얘들아, 때려. 어, 여기. 어, 때려봐, 때려봐. 어, 싸움 잘해. 어. 어, 때려, 때려, 때려. 어, 나 때려, 나 때려. 자, 때려. 어, 때려, 때려. 어, 어, 때려. 어. 아. 오? 야, 이거 귀요미 나왔다. 나 이거 아까 한번, 아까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야, <laughs> 개 큰데? 아, 슬라임으로 당하는 거구나, 이거. 어. 소리 너무 좋은 거 아니냐? 뿅, 뿅, 뿅. 하지만 에이케이가 가시라는 거. 내가, 내가 보기에는 솔직히 에이케이 이거 그걸로 올려야 돼. 그 전설로 올려야 돼요. 진짜 좋아, 에이케이. 저게 reloading 아이템하고 합쳐지잖아? 그러면은 정말 갓갓템입니다. 갓갓템. 크리티컬 십오 증가. 어. 크리티컬 십오 증가. 피 더 쫙쫙 빨리, 쫙쫙 빨리겠네요. 아, 피 쫙쫙 빨리겠구만. 피가 쫙쫙 빨리겠구만. 어. 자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안녕. 따라라라라라라라. 근데 지금도 피 차는 양이 이번 보스랑 맞딜 한번 해보자. 이번 보스랑 맞딜 한번 해봅시다. 그냥 피하지 말고 이번 보스 할 때 요거를 끼고 맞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딜. 그냥 피하지 않고. 공격력이 센 보스거든? 얘한테 맞딜 가능하면 웬만한 보스는 다 거의 다 될 거야.
안녕. 어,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어, 창 써, 창 써. 어, 어, 때려, 때려. 그래, 그래. 때렸니? 어. 그래. 피가 다 달았네. 많이 달았네. 어. 피가 매우 많이 달았잖아. 죽을 뻔했잖아. 아이, 아이, 죽을 뻔했네. 어. 죽을 뻔했네. 어. 아, 근데 요번에 음식이 좀 아쉽다. 음식이 계속 좀 아쉽네. 음, 음식이 너무 좀 안 좋다. 다른 거 먹지 맙시다. 어, 위력, 위력 일단 높은 거 먹었고. 됐나? 이제 보스인가? 자, 보스죠, 보스. 보스에서는 마이더스 반지 빼고 에이케이랑 그 다음에 미니건으로. 어? 아, 아직 아니구나. 보스 아니네. 이건 뭐지? 모루? 아, 아이템 강화가 돼? 어, 강화도 있네. 야, 이거 <laughs> 강화지. 그러면 이거 깨지고 막 이런 거 없지. 뭐야, 옵션 뭐야. 기본 성능 이십 퍼센트 향상. 방어력 삼 괜찮네요. 기본 성능 이십 퍼센트 향상. 뭐 근데 많이 좋아진 건 아닌데 뭐, 어. 괜찮아, 괜찮아. 뭐 없는 거보다 낫지. 강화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때렸어. 어. 소르베오 강화할 걸 했나? 응, 때려, 때려. 응, 때려, 때려, 때려. 어, 때려, 때려. 다 때렸어? 응, 또 때려, 또 때려. 어, 다 때렸어? 어. 그래. 어. 근데 저 강화할 때 강화 옵션이 엄청 좋은 게 뜨는 게 있나? 얼음 덩어리 이게 뭐지? 크리티컬 데미지. 아, 됐어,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날 때려라. 날 때려봐라.
빠밤. 표창 이거는 뭐 강화가 저, 한 번밖에 안 되지 않을까? 저 여러 번 되나? 한 번만 된대. 강화가 한 번만. 저거 여러 번 되면 좀 문제가 있긴 하지. 장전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장전이 좀 아쉽네. 장전. 이거 좀 뭐야, 좀 돌다가 돈 많이 모였으니까 마이더스를 빼고. 아니 바라기님, 아 고맙습니다. 오늘 바라기님 브금, 아 오늘 브금 빌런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바라기님이 또 이제 오늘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 이 브금은 젠장. 빰빰빰. 역시 명불허전 고양이 마리오. 노래 나오니까 아이템이 똥이군. 빰빰빰 빠밤빰 빠밤빰 으히. 빠바바밤. 사서 다 바치자고. 아, 다음 판에 나도 지금 고민 중이야. 피를 가져갈지 아니면 내가 해보고 싶은 메타가 하나 있는데 피를 가져가서 범죄자로 하면은 그것도 꽤 재밌을 것 같아. 약간 고민 중이에요 지금.
거의 포션인데 이건? 방금 나 피 팔십이었는데. 아이고, 우리 에이치에스님 고맙습니다. 아유, 쿨돈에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빠바바바. 다 돌았지? 어, 다 돌았고. 이번 보스는 맞딜 갑니다. 어, 요번 보스 맞딜 갑니다. 맞딜. 피하지 않고 조지는 걸로. 근데 약간 위에서 써야 잘 맞긴 하는데 이 보스. 일단 에이케이 땐 좀 빠져야 돼. 풀피 풀피 풀피. 아니야, 나 처음에 조금 피했는데 그게 얘를 피한다기보다 약간 높이 맞추려고 한 거고. 와우. 처음에 살짝 피했다. 그래도 뭐 이 정도, 이 정도 회복량이면. 아, 이거 왜 이래 자꾸. 이상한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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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포. 에이케이가 아무래도 미니건보다는 피가 좀 덜 차지. 하지만 장, 미니건 장전 속도 때문에. 빠바.
거의 뭐 잃어버린 피가 다 찬다고 보면 되겠네. 풀피 됐네요, 풀피. 그러니까 지금 제일 좋은 게 여기서 재장전 오브 카에, 카엠이라고 이제 무기를 킵해뒀을 때 자동으로 장전해주는 아이템이 있어요. 그게 있으면은 정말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지. 과연? 레이피어. 이거 이름이 좀 어려워요. 소울, 소울 어쩌고저쩌고 소르베오의 피. 소르베오의 피. 어. 빠바밤. 노잼 메타라고요? 보는 사람만 그럴걸? 하면 졸라 재밌음. 여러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하면 졸라 재밌음. 난 약간 이런 오피, 오피가 돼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요. 압도적인 힘으로, 어? 긴장감 없는 거 얼마나 좋아. 그래도 에너지가 달긴 달아요. 하지만 다 차요. 빠바밤. 근데 이제 이게 불안한 게 방어력이 좀 높아, 놀라야 될 수가 있어. 높아야 될 수가 있어. 왜냐면 마지막 스테이지 애들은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산탄총 됐어. 총은 필요 없어. 총은 필요 없고. 약간 이제 회복량보다 순간딜이 많이 박히면 안심하고 있다 한 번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좋다. 레모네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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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티컬. 아, 환상적이네. 아, 빨라진 거 봐. 여기다 speed reloader. 좋아, 좋아. 빠르다. 이 정도면 미니건 완전 떡상이지. 어.
에이케이는 뭐 자동 충전이죠 이러면. 어. 좋았다. 완벽하네요. 어. 에이케이는 뭐 이제 사실상 무한, 무한입니다. 무한 이제. 로로로로로로. 보스전이 기대되는군. 어. 보스전이 기대되는군. 아, 근데 뭔가 딜이 약해. 아직 딜. 어? 이거 한번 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음? 크리티컬 십오 증가. 일단 이거. 예헤이. 예헤이. 때려라 때려라 때려라. 나 때려라 때려라. 때려봐라 때려봐라. 좋았다. 이거 진짜 개꿀잼 메타다. 내가 해본 거 중에 진짜 top, top five 안에 드는 메타야. 넘나 재밌는 거. 그래도 순간딜 센 거는 좀 긴장을 해야 돼. 아무리 맞아도 순간딜 센 거는 위험하다고. 빠바바. 하지만 구간이 끝나면 난 언제나 풀피. 됐나? 어, 상점은 딱히 뭐. 뭐냐 이건? 고물상 주인의 총. 초당 공격 횟수가 열, 십 회면은 꽤 빠른데. 재장전 스탯이. 근데 지금 총은 내가 지금 워낙 좋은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돋보기가 가폭이라고? 돋보기가 어딨어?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왜, 왜 사? 돈 아까워.
써보자고? 당연히 이거보다 안 좋을 텐데, 에이케이보다. 한번 써보자고? 알았어. 또 여러분들이 써보자면 사봐야죠. 이게 그래서 소리가 되게 타격감이 상타치는데. 근데 에이케이보다 딜링이 안 돼요. 어. 확실히 딜링은 에이케이가, 아, 저거는 별로, 어, 에이케이가 나은 것 같아요. 저게 이제 확률적으로 뭐 이제 즉시 장전이 붙어 있는데 저거 뭐 그닥 의미 없을 듯. 아, 저 총이 보조무기가 껴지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더럽게 왔다 갔다 거리네. 돈을 막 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마이더스의 반지가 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쓰는 겁니다. 지금 내가 괜히 막 쓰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피 좀 먹자. 저격총. 아, 가시고요. 나 에너지 먹자. 어?
어? 이거 뭐지? 폭탄검. 이거 새로 나온 건데 검 안에 있는 폭발 물질을 한 번에 터뜨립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아까 그 톤파의 하이오완 같은 느낌인데?